삶을 더욱 아름답게 꽃피우는 행복정원 지혜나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제 외롭다. 쓸쓸하다. 쓸모없다. 그러나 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연은 말없이 모든 일을 이룬다. 진정한 지혜는 고요한 곳에 있다. 우리는 결코 쓸모없는 존재가 아닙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 깊고 향기로운 사람으로 완성되어 가는 것입니다. 삶은 계절처럼 흐릅니다. 봄은 꽃을 피우고 여름은 무성한 나무로 세상을 가득 채우고 가을은 열매로 세상을 풍요롭게 하고 겨울은 고요함과 깊이를 줍니다. 마치 봄에 피어난 꽃이 그 자체로 아름답듯이 겨울에 눈 덮인 풍경 또한 고유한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우리의 노년 또한 그와 같습니다. 끝이 아니라 또 다른 계절의 완성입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들었습니다. 부모님의 등을 바라보며 거울 속 제 얼굴을 보며 생각합니다. 나는 잘 늙어가고 있는 걸까? 그럴 때마다 노자의 책을 펼쳐 읽으면 마음이 고요히 가라앉곤 합니다. 노년은 결코 끝이 아닙니다. 꽃이 지는 것은 끝이 아니라 씨앗을 남기기 위한 완성입니다. 우리의 노년 또한 완성을 향해 가는 길입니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꽃이 지고 다시 피듯 우리 삶의 여정 또한 반복되며 완성되어 가는 길 위에 있습니다. 마치 할머니가 손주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처럼 저 역시 삶의 이야기를 나누며 제 마음속에 남은 향기를 여러분께 전하고 싶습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억지로 나아가려 하면 되지 않고 억지로 밝히려 하면 빛나지 않는다. 노년은 억지로 젊음을 붙잡는 시기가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시기입니다. 부드러운 것이 단단한 것을 이긴다. 노자가 말한 부드러움은 바로 노년의 힘입니다. 예를 들어 손주와 손을 잡고 걸을 때, 나무 그늘 아래 앉아 바람을 느낄 때, 친구의 조용한 이야기에 귀 기울일 때, 그 순간 우리는 억지로 무엇을 하지 않아도 이미 도와 함께 있는 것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강인함이 중요했지만 노년에는 부드러움이야말로 진정한 강함입니다. 강한 돌은 언젠가 부서지지만 부드러운 물은 언제나 흐르며 길을 만들어갑니다. 우리가 지금 지닌 미소, 따뜻한 눈빛, 한마디 격려. 이 모든 것이 세상을 살리는 힘이 됩니다. 노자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릇 도는 비움으로 충만해진다. 젊은 시절에는 더 가지려 애썼습니다. 더 많은 돈, 더 높은 자리, 더 큰 집. 그러나 나이가 들어서 필요한 것은 더함이 아니라 비움입니다. 마음에 쌓였던 미련, 분노, 지나간 후회. 이제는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 오래된 서랍을 정리하다 보면 쓸모없는 물건을 버릴 때 오히려 공간이 생기듯 마음속 짐을 내려놓을수록 오히려 마음은 더 넓어집니다. 노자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큰 나라는 강처럼 낮은 곳에 있다. 모든 것을 받아들이기에 크다. 강물은 낮은 곳으로 흐르기에 모든 것을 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이가 든다는 것은 마음이 낮아지고 넓어져 이제는 모든 것을 끌어안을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꽃을 바라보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고요히 앉아 바람 소리를 들을수록 우리는 도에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눈을 감고 한번 호흡해 보세요. 숨을 들이마시며 마음속에 남아있는 무거운 것을 떠올리고 숨을 내쉴 때 그것을 놓아줍니다. 이 단순한 호흡만으로도 우리는 이미 비움의 지혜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노년의 삶은 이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나를 위해 살아야 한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자신을 아는 자는 지혜롭고 자신을 이기는 자는 강하다. 이제 우리는 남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진정으로 나를 돌보기 위해 살아야 합니다. 내 몸을 돌보고 내 마음을 살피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나씩 시작해 보세요. 예를 들어 꽃을 키우고 글을 쓰고 노래를 부르고 친구와 따뜻한 차를 마시는 것, 그 모든 것이 나를 위한 삶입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한 일이 아니라 오롯이 나 자신을 위한 조용하고 따뜻한 삶입니다. 할머니가 손수 만든 장아찌 한 병을 꺼내 손주와 나누듯 그 작은 정성과 기쁨이야말로 나를 위한 삶에서 비롯된 행복입니다. 남은 생을 나를 위해 살아가는 것. 그것이 가장 고요하고 가장 충만한 삶입니다. 이제 눈을 감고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이미 충분히 괜찮다. 내 삶은 잘 피어오르고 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만족을 아는 것이 진정한 부유함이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부유합니다. 이미 충분히 빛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여러분은 아름답게 나이 들어가고 계십니다. 꽃은 지지만 다시 피어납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함께 호흡하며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마음속으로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나는 지금 이대로 충분하다. 노자의 지혜와 함께 우리는 아름답게 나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노자의 지혜를 통해 여러분과 마음을 나눌 수 있어 큰 기쁨이었습니다. 저도 이곳 행복정원에서 여러분과 함께 서로의 삶을 더욱 아름답고 깊이 있게 꽃피워 가겠습니다.